깜짝 놀랄 사업 수완 뛰어난 한국 트로트 가수 탑 오. 그들은 누구이며 어떻게 성공적인 사업가로 변신했을까? 한국 연예계는 화려한 무대와 감동적인 음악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 빛나는 조명 뒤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아티스트들의 또 다른 열정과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 중에는 음악적 재능을 넘어 놀라운 사업 수완을 발휘하며 제이의 성공 스토리를 써내려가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냉철한 판단력과 장기적인 안목으로 자신만의 사업 영역을 구축하며 진정한 멀티플레이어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트로트 스타들의 예상치 못한 변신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무대 위에서 감동을 선사하던 그들이 어떻게 사업가로서도 성공적인 길을 걷게 되었는지 그들의 남다른 비즈니스 철학과 전략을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부터 한식당 운영, 첨단 기술 스타트업 투자, 지역 사회를 위한 친환경 사업, 그리고 전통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문화 브랜드까지 다섯 명의 대표적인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걸어온 다채로운 사업의 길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일. 에녹, 조용하고 현명한 부동산 투자자형 아티스트. 트로트계에서 예술성과 사업적 능력을 동시에 인정받는 인물 중 이녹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의 첫 발걸음은 트로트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섬세한 감정 연기와 탁월한 무대 장악력을 인정받으며 뮤지컬 배우로 먼저 활동했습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예술적 배경은 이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뒤에도 그의 노래에 진정성과 깊이를 더하는 중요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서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가의 혼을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무대 위에서의 예술가적 면모만큼이나 놀라운 것은 무대 밖의 삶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소탈해 보이는 이녹은 사실 연예계에서도 손꼽히는 현명한 부동산 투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일찍이 부산과 제주와 같은 핵심 지역에 투자를 시작하여 꾸준히 가치 있는 자산을 축적해왔습니다. 이 두 지역은 관광 수요가 높고 프리미엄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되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큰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투자가 단순한 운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전략적인 선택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녹이 자신의 재정이나 투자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대중 앞에서 물질적 성공을 과시하기보다는 오로지 음악과 예술에 집중하는 모습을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인터뷰에서 그는 조용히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예술을 오래 하려면 경제적인 준비도 함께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만의 길을 자유롭게 걸을 수 있어요.
이녹은 예술가의 감성과 투자자의 이성을 동시에 지닌 인물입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무대 위에 서는 스타를 넘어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설계하고 개척하는 진정한 전략가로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말없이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진정한 예술과 삶의 균형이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는 이녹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이. 강문경, 음악과 향수가 공존하는 전통 한식당 체인점 대표. 중장년층 트로트 팬들에게 오랫동안 변함없는 사랑을 받아온 베테랑 가수 강문경은 진중한 무대 매너와 깊이 있는 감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선사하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무대 위에서만 펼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밖에서 성공적인 전통 한식당 사업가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단순히 음식을 파는 식당이 아닌 음악과 팬들의 교감이 이루어지는 특별한 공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의 식당은 잊혀져가는 한국의 맛을 되살리는 전통적인 한식 메뉴를 중심으로 합니다. 동시에 트로트 음악과 소중한 추억이 공존하는 아늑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일부 매장에서는 소규모 공연이 열리기도 하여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장이 됩니다. 이처럼 강문경의 식당 브랜드는 음식 플러스 음악 플러스 향수를 테마로 하여 단순한 외식 공간을 넘어선 문화 경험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예술가로서의 정체성과 사업가로서의 날카로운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기존 식당들과는 차별화된 독특한 매력을 자랑합니다. 그의 사업은 화려함보다는 진심을 기반으로 하며 무대 위에서 전하던 감동을 일상 속으로 이어가려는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음악과 삶을 연결하고 싶었던 한 예술가의 진심이 만들어낸 공간, 그것이 바로 강문경의 브랜드입니다. 삼. 진해성, 미래를 읽는 기술 분야 투자자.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스타덤에 오른 진해성은 젊고 부드러운 외모와 감미로운 목소리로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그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에 끌어들이며 트로트가 올드하다는 편견을 깨뜨린 대표적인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단지 음악적인 면모만이 아닙니다. 그는 기술 분야에 대한 과감한 투자와 미래를 내다보는 놀라운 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가수들이 부동산이나 전통적인 비즈니스에 투자하는 것과 달리 진해성은 비교적 생소한 영역인 스타트업과 아이티 기술 분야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엔터테인먼트 앱, 게임 플랫폼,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 등 다양한 프로젝트에 투자하며 예술과 기술이 만나는 지점을 적극적으로 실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 앞으로의 연예 산업과 기술 융합의 가능성을 모색하는 선구적인 행보이기도 합니다. 그의 이러한 도전적인 투자는 투자업계에서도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가수도 투자한다는 수준을 넘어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를 읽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예리한 시각을 가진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정에 대해 조용한 태도를 유지하면서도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자신만의 미래를 설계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진해성은 오늘날의 트로트 가수가 단지 과거를 노래하는 존재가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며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존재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음악과 기술, 감성과 이성이 공존하는 새로운 형태의 예술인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 박서진, 소박한 이미지 뒤의 지역 사회 기업가. 화려한 연예계 속에서도 진정성 있는 이미지와 따뜻한 감성으로 특별한 존재감을 가진 트로트 가수 박서진. 그는 팬들 사이에서 시골 천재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투박하지만 진심 어린 무대 매너와 진중한 목소리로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러나 그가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그의 노래에만 있지 않습니다. 박서진의 진짜 가치는 무대 밖, 자신이 자란 고향과 사람들을 위한 헌신적인 노력에서 빛을 발합니다. 박서진은 부동산이나 스타트업과 같은 일반적인 투자 대신 친환경 농산물과 전통식품 브랜드를 직접 개발하며 지역 농민들과 손을 잡고 로컬 경제를 살리는 일에 주력해왔습니다. 그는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 지역 사회의 가치를 지키고 건강한 식문화를 보급하는 데 깊은 뜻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신뢰를 기반으로 한 제품들을 꾸준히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사업은 단순한 상업적 활동을 넘어 지역과 사람을 위한 사회적 기업 모델을 지향합니다. 고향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박서진의 진심 어린 목표입니다. 그가 선택한 길은 쉽지 않지만 의미 있고 지속 가능한 길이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이 있습니다. 박서진은 예술가이자 사업가, 그리고 지역사회의 든든한 지지자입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을 넘어 음악을 통해 사람과 사람, 도시와 시골, 전통과 현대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리는 지금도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놓여지고 있습니다.
오. 손비나, 다재다능한 문화 브랜드 크리에이터. 손비나는 현대 예술가의 전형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그는 부드럽고 우아하면서도 동시에 심오하고 용감한 예술혼을 지니고 있습니다. 음악 활동을 넘어 교육과 문화 산업으로 영역을 점차 확장해온 그는 한국의 전통미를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강렬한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망을 바탕으로 손비나는 예술과 비즈니스를 접목하여 독자적인 문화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한방 화장품, 창작 전통 의상, 문화 소품, 교육 콘텐츠 등 전통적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정신을 담은 제품 개발에 집중합니다. 각 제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언어로 표현된 한국 문화의 일부이자 하나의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손비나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그가 하는 모든 일에 일관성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개인적인 이미지 구축 방식부터 브랜드의 모든 디테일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있습니다. 바로 세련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것입니다. 그는 예술가들이 단순히 예술 작품을 창작하는 것을 넘어 민족의 유산을 보존하고 전파하는 중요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그 여정에서 손비나는 단순히 가수일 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자신이 열정적으로 만들어내는 음악, 제품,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인생 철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영감을 줍니다. 무대 위에 조명이 꺼진 후에도 관객의 마음속에 남는 것은 단지 노래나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그 예술가가 품고 있는 진심과 삶의 이야기입니다. 예술과 사업, 그들의 선택 그리고 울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다섯 명의 트로트 가수, 에녹, 강문경, 진해성, 박서진, 손비나. 그들은 단순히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설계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주체적인 아티스트들입니다. 그들이 선택한 사업의 길은 모두 다릅니다. 어떤 이는 부동산에, 어떤 이는 한식당에, 또 어떤 이는 기술, 농업, 전통 문화에 투자하며 저마다의 방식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여정에는 공통된 철학이 있습니다. 바로 예술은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이자 미래를 준비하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유명해지는 것을 넘어서 사회와 소통하고 가치를 나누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진심은 지금 이 순간에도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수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육. 장윤정, 트로트 여왕의 엔터테인먼트 제국 건설. 트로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름, 바로 장윤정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하나의 아이콘이자 트로트 장르의 부흥을 이끈 장본인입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만큼이나 무대 밖에서도 탁월한 비즈니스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일찍이 자신의 이름을 건 다양한 사업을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음반 제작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회사 설립을 통해 후배 가수들을 양성하고 새로운 콘텐츠를 기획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트로트 산업 전반의 발전을 위한 그녀의 깊은 애정과 책임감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그녀는 방송 제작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기획 단계부터 참여하는 등 다재다능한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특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붐을 이끌며 새로운 스타들을 발굴하고 트로트 장르가 전 세대에 걸쳐 사랑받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행보는 단순히 자신의 명성을 활용하는 것을 넘어 콘텐츠의 힘과 대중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는 선구자적인 안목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장윤정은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교육 사업에도 뛰어들었습니다. 미래의 예술가들을 위한 아카데미를 설립하여 실질적인 조언과 멘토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예술계에 대한 깊은 이해와 함께 다음 세대를 위한 투자에도 힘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늘 트로트는 나의 삶이자 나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비즈니스 행보는 단순히 재정적인 성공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넓은 세상에 알리고 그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열정에서 출발합니다. 장윤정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여왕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를 견고하게 뿌리내리고 확장시켜 나가는 진정한 비즈니스 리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 임영웅, 팬덤을 비즈니스 모델로 확장하다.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등장하자마자 전 국민적인 신드롬을 일으키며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히 한 가수의 탄생을 넘어 강력한 팬덤의 힘이 어떻게 거대한 비즈니스 모델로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임영웅의 비즈니스 전략은 그의 별표 별표 팬덤, 영웅시대 별표 별표와 떼려야 뗄 수 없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하며 앨범, 굿즈, 콘서트 등 모든 활동에 팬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합니다. 이는 팬덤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브랜드의 공동 창조자로 인식하는 그의 철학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와의 컬래버레이션을 통해 팬덤의 구매력을 실제 매출로 연결시켰습니다. 의류, 식품, 생활용품 등 그의 이름이 붙은 제품들은 출시될 때마다 품절 대란을 일으켰고, 이는 기업들에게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막강한 파급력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음원 수익이나 콘서트 티켓 판매는 물론 광고 모델료 또한 업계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또한 미디어 콘텐츠 제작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상과 비하인드를 공유하고 자체 콘텐츠를 기획하여 팬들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디지털 전략은 젊은 세대까지 그의 팬덤으로 유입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인기 가수의 수준을 넘어 팬덤 경제학의 교과서라고 불릴 만큼 혁신적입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생태계를 구축하며 케이팝 아이돌 못지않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고 항상 강조하며 그의 모든 활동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감사와 소통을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가장 강력한 비즈니스 전략임을 보여줍니다. 팔. 송가인, 국악과 트로트, 그리고 전통 문화의 현대적 해석. 송가인은 전통 국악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실력과 트로트의 대중성을 겸비하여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등장은 트로트 장르의 국악의 깊이와 품격을 더하며 전통 음악의 현대적 계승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비즈니스 활동 또한 이러한 음악적 정체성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전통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알리는 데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복, 전통 공예품 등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유산을 활용한 자신만의 브랜드를 론칭하여 대중들에게 전통의 아름다움을 새로운 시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업적 활동을 넘어 문화 전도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특히 송가인은 교육 콘텐츠 개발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악과 트로트를 접목한 강좌를 개설하거나 어린이들을 위한 전통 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등 미래 세대에게 우리 문화를 알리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그녀는 우리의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신념을 바탕